안녕하세요. 가평군 설악면에 위치한 설악아이씨 부동산 초야티비입니다. 시원한 산속 풍경이 마음의 위안을 주는 토지. 가평군 설악면의 한 폭의 그림 같은 토지를 소개할게요. 설악아이씨 진입해서 차량 십 분 내외 거리고요. 시내와 접근성이 좋은 조용한 단지입니다. 잠실역에서 약 사십 분, 강일 아이씨 약 이십 분 정도 걸린답니다. 남향으로 산 능선이 여러 겹 보이는 아름다운 곳이지요. 이곳은 전원주택이나 체류형 쉼터 토지이고 백이십 평 내외지만 분할할 경우 쉼터주택도 지어드립니다. 주변에 주택이 없어 자연과 느끼며 지낼 수 있는 곳. 바로 이곳 설악면의 위곡리 토지입니다. 이 표는 분할로 나눠진 토지를 만든 표고요. 원하시는 위치에서 분할이 가능합니다. 맞은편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한글과 컴퓨터 토지가 이웃에 있고요. 자연 속에 조성된 힐링 공간이 있습니다. 백문이 불여일견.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는 게 좋겠지요. 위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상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이 토지의 상세 정보입니다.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